융커들이 모든 역경을 딛고 프로이센의 제국 통치를 복원했다. 러시아의 궤도전쟁 승리, 우주전쟁 이기고 있나봐요. 하루 열두 시간 근무였는데 하루 열네 시간 근무로 바꾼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삶이잖아. 근데 용케 독일이 통일됐는데 슐레스비 홀슈타인이 덴마크 영향력이 있다. 빅토리아 많이 해보셨나 보네. 이 차 대전쟁이 시작됩니다. 지옥도가 펼쳐진다. 니콜라 테슬라. 네? 야, 벌써부터 전쟁하면 어떡해. 잠깐. 어, 야, 북부 뚫렸다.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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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진짜 뚫려, 진짜 뚫려. 잠깐. 야, 군대가 몇 개야? 야, 어떻게 이때를 기회 삼아가지고 촉수질 좀 해? 이때를 기회 삼아가지고 잘라? 어, 잘랐다. 뭐야? 이게 잘려? 독일한테 뭐 요청 보냈고요. 일단 중점 찍어봐. 모의전? 슈틴 유사는 왜 안 돼? 아, 로마랑 친해져야 돼. 뭐? 로마랑 친해져야 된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로마 교황령 왕국이랑 친해져야 한다고요? 교황령? 그딴 나라 없는데요? 교황령, 교황령. 아, 있네? 너 어디 있어? 그냥 관계 개선이나 해. 아, 있구나. 진짜 있는 나라요. 그리고 우리 군대를 자르고. 아, 맛있어, 맛있어. 아, 좋아, 좋아. 이거 하나하나 자르면서 진행하라는 의미겠죠? 그리고 전쟁할 때 이거 중점 찍으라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찍을게요. 군수공장 많이 주네. 일단 얘 잘라. 자르고 여기 포위망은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고요. 근데 인력이 없어가지고 너무 나대면 안 돼요. 또 쉽지 않아. 야, 얘부터 처리해. 약간 우리 애들 느린 것 같다. 이렇게 처리했고 여기 전선을 지금 우리 애들이 감당을 못하네. 동부전선은 우리 팀이 감당을 못해. 내가 버텨줘야 돼. 일단 오케이. 최대한 막읍시다. 포위하고 정리한, 그러니까 전선에 우리 팀이 없어. 이 정리하는 게 맞는데 여유 병력이 없다랄까요? 포위한 거 뭐 죽이겠지. 알아서 죽이겠지 뭐. 일단은 이 대전쟁을 이기는 게 먼저야. 공군 놀랍게도 이기는 중. What? 우리 공군 이렇게 많았어? 공군이 알아서 배치되어 있었네. 마드리드 함락 좋아요. 스페인 망하고 있고, 어, 프랑스 거의 망하고 있어. 좋습니다. 우리가 막기만 하면 돼. 우리 기여도 칠 퍼센트? 야, 브리튼이 구 퍼센트인데? 나머지는 뭐야? 독일이야? 아, 독일이구나. 아메리카 연합연방? 아, 미국도 같은 편이구나. 아, 일단 밀어. 일단 밀고. 아, 제국 선포 중점 안 찍으면은 못 찍는 게 좀 있는데? 잠깐만. 일단 제국 선포 찍으래. 중점 설계상 하라는 것 같아. 찍어. 알아서 하겠지. 마인드가 나치 작전 성공시킨 거 아닌가요? 맞지 맞지. 장군들이 알아서 하겠지 뭐. 일단 막아. 인력이 없어가지고 이 나라 공세가 안 됩니다. 공세하면은 나라 망할 거야. 장비나 채우고 있읍시다. 이거 찍고 아메리카 산업 전문가 초청하고 그 다음에 제국 선포하면 완벽. 오케이. 후졌다면 항복할 것 같다고. 근데 군대가 너무 많다. 우리 군대의 손실 굳이 해야 할까? 하지마 하지마 냅둬. 어차피 프랑스 망하면은 얘네 병력으로 밀어주겠죠 뭐. 아니야? 아님 말고. 아, 스페인은 임시 왕국이 됐어요. 원래 있던 스페인 망했습니다. 제국 선포 찍고 저 중점 찍을 때까지 프랑스가 살아있어야 되는데 일단 해봐. 어, 뭐야? 훈장이 프랑코라고? 어, 진짜 프란시스코 프랑코네? 약간 얼굴이 앳돼 보여가지고 몰랐어. 뭐야, 진짜 익숙한 아저씨잖아. 프랑코 아저씨가 왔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약간 모드 할 때 이렇게 익숙한 아저씨 나오면은 약간 반갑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전우애라고 해야 할까? 모르겠다. 약간 반가워. 자, 아메리카 산업 어쩌고저쩌고 통과됐고 제국 선포해가지고 우린 이제부터 독일 제국이다. 알겠어?
독일 영토가 없는 독일 제국? 흠, 일단 갈아봐 친구들. 우리 기여도 십 퍼센트. 좋아요 좋아요. 이 게임은 뭐다? 방어가 유리한 게임이야. 일단 방어를 해. 독일 연방 어리둥절. <laughs> 프로이센이 진짜 독일이지. 오스트리아? 가짜야 오스트리아는. 약간 unlucky 독일이라고 알겠어? 대체 역사에서 프랑코는 왕당파로 등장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 그냥 반대파가 공화정이니까 뭐 말이 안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야, 인력법 올려. 인력 없다. 야, 공세 한 십 초 하면은 다 갈릴 인력이거든요. 절대 우리 인력 지켜. 어! 프랑스 항복! 아, 프랑스 점령지가 됐어요. 프랑스 사망. 어, 그러면 최후의 생존자 이거 못 찍는데? 잠깐. 이거 찍을 수 있나? 자, 제국 선포가 통과되면서 우리 이제부터 독일 제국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작긴 한데 일단 제국이고요. 이거 왜 못 찍어요? 아, 독일 연합왕국이 망해야 되네. 일단 해봐. 나 하고 프랑스 망했으니까 이제는 슬슬 슬슬 조금만 움직여볼까? 공세하면 인력이 얼마나 갈릴지 감이 안 잡혀서 한번 해봐. 대전략의 힘을 보여줘. 가자. 개선된 포 통과됐고 포 연구해주고 올려주고 생산해서 포 최신을 바꿔주고. 좋아 좋아. 들어가 친구들. 전진 앞으로. 어, 요거 요렇게 쌈 싸 먹으면 맛있겠는데? 요렇게 쌈 싸 먹자 얘들아. 루마니아 방향으로 쌈 싸 먹으면 기가 막히겠는데? 들어가. 가자. 인력도 뭐 중점을 어떻게든 채워. 얘네 이제 뭐 군대 없을 것 같은데? 러시아 남은 군대 어 많긴 하네. 이백에서 사백 사단이요? 아, 그 와중에 뭐 동양에서도 뭔가 하고 있나봐요? 동쪽에선 뭐 하고 있나? 아, 뭐야, 아까 그 제국이 졌네? 아, 일본이랑 중국이랑도 싸우고 있는 건가? 잠깐, 아니구나. 아, 일본이랑 중국이 같은 편이구나. 일본 중국이 힘 합쳐가지고 러시아 패고 있네. 아하, 약간 이제 전 유럽 플러스 아시아 연맹이 지금 러시아를 치고 있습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 진격계획 동부군단 찍어. 러시아 수도 못 따면은 나라 망한. 어, 뭐야, 빅토리아 왕 사망? 왜 사망하셨대? 영생하는 거 아니었어요? 돌아가셨고. 알버트 일 세가 올라옵니다. 카라에서 한번 뵀던 것 같은데 그 신체를 기계로 개조했던 그 빅토리아가 삼십팔 년에 돌아가셔요. 야, 전기 코드 빠지셨냐고? 미친 거야? <laughs> 야, 씨, 전기 코드 빠졌네 세상에. 세상 세상에. 이거 찍고 심장 찍고 이거 국가 재탄생 찍읍시다. 그리고 여기 가뒀고 러시아의 기갑을 가둬버리는, 아 좋아요. 요런 식으로 자르면서 싸워야지 그나마 손실이 적죠. 근데 이거 찍고 보다 잠깐만, 일단 이것부터 찍을까? 심장. 전쟁 중에만 찍을 수 있다고 하니까 지금 안 찍으면 후회할 것 같아요. 정확히는 과로사에서 죽었다고? 아무리 기계인간이어도 과로사로 돌아가시는 건가? 이렇게 과로가 무섭습니다. 우리 보병 장비가 부족하니? 어디 보자. 아, 부족하네. 조금 사려. 약간 저런 거 보니까 그 토탈워의 그 인류 제국의 그 기계왕 황제라고 아시나요? 스토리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약간 거기서 컨셉 차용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니까. 야야 근데 야 전쟁 너무 빨리 끝나면 안 되는데? 러시아 항복도 빨리 오르면 안 된다 친구야. 우리 전쟁 중에만 찍을 수 있는 중점이 있어. 이거 국가의 재탄생 정도는 찍어야지 버프가 꽤 있을 것 같은데? 심장 찍고 국가의 재탄생 이것까지만 찍자. 그리고 인력이 없어. 공세를 멈춰 친구들. 어차피 지금 전 유럽 vs 전 아시아를 러시아 혼자서 상대하고 있는 꼴이라 뭐 그다지 위협적이진 않을 것 같은데. 북멕시코 연합은 뭐야?
너희들은 멕시코 편에 서겠다 이런 거야? 아, 참고로 저는 워해머 그 약간 에스에프 배경 워해머가 따로 있는데 판타지가 아니라 아까 말했던 그 세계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제가 에스에프 쪽을 딱히 흥미로워하지 않아가지고 살면서 가장 재미없던 영화 다섯 손가락 안에 인터스텔라가 들어갑니다. 좋아 좋아, 밀어 밀어. 우주 스킨 씌운 판타지 세계관이라고? 맞아, 맞긴 한데 그 우주 스킨이 마음에 안 든다랄까? 그래서 내가 스텔라리스 안 하잖아. 자, 그리고 징병법 올리고요. 모든 성인 복무로. 러시아 항복도 현재 십사 퍼센트? 한참 멀었는데? 야, 군대 이렇게 죽였는데 그렇게 많이 남았다고? 쉽지 않네. 이제 군대 한 백 개 남았을라나? 아직도 이백 개가 남았어? 오스만 전선에서도 열심히 싸우고 계시네. 이야, 야, 러시아. 아, 근데 모스크바가 아직 안 따였으니까 뭐 이해는 간다? 근데 지금 전선에 보니까 군대가 그렇게 없어요. 잘라먹게 하면 될 듯? 인력이 없으니까 너무 막 하지 말고 효율적으로 합시다. 효율적으로. 우리 강대국들한테 북부 전선 맡기고요. 우리는 남부 전선을 조금 효과적으로 밀어줄게요. 뭐야, 러시아 예카테리나 삼 세? 아, 국민정신 너무 많으신데? 내가 아는 그 예카테리나인가? 군수공장, 어, 공장 무려 네 개나 추가? 너무 좋고요. 야, 공세해. 밀어. 친구들 요렇게 쌈 싸먹자. 이젠 될 것 같은데? 들어가. 어, 쫙쫙 밀린다. 아니 근데 쌈 싸먹으려 했는데 쌈 싸먹는 게 아니라 그냥 전선이 뚫리는데요? 무기 지원 주는 건 너무 좋고. 확실히 영국 편이 편해. 빅토든 호이든 뭐 유럽파든 영국 편이 편합니다. 아닌가? 유럽파는 프랑스 편이 더 편할지도. 유럽판 제외. 들어가 들어가. 뭐야, 에이아이가 촉수질을 하는데? What? 들어가. 잠깐, 항복한 프랑스의 지도자는 누구지? 갑자기 궁금해졌어. 어, 누구시죠? <laughs> 모르겠고요. 남부를 뚫어. 러시아 어, 사단 그새 사십오 개밖에 안 남았고. 빅토 다 영뽕이 됐다고? 빅토는 진짜 영국 망게임이기 때문에 빅토는 쉽지 않습니다. 진짜 <laughs> 빅토는 영국이 그냥 세상의 지배자라서 내가 영국을 하든 영국이 같은 편이든 영국이 적이든 영국의 존재 하나만으로 말이 안 돼요. 영국뽕을 느끼겠다. 빅토가 최고입니다. 우리 찍을 거 다 찍었지? 어, 찍을 거 거의 다 찍은 거 같고. 들어가! 무기지원 받아. 아, 러시아 항복도 현재 오십일 퍼센트 좋아요. 맞다, 러시아 수도가 모스크바랑 상트페테르부르크지 참. 맞네, 까먹고 있었고. 우리 군대들 촉수질이나 해. 근데 이렇게 러시아를 죽이고 나면은 독일 영토 어떻게 먹음? 약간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게 맞나? 이러면은 독일 어떻게 먹어? 이벤트가 있나? 모르겠다. 해봐. 뭐 이벤트 있겠지 뭐. 밀어. 오케이, 잘랐고. 야, 캅카스 완벽하게 잘랐고요. 좋습니다. 이제는 그냥 전선 돌파하면 되겠는데? 이제 그냥 넓게 넓게 전선 돌파합시다. 가자 친구들. 밀어. 건설 통과됐고 올리고 지원장 받고. 러시아의 군대는 현재 많아요 오십 개. 러시아가 땅덩이가 넓어가지고 진짜 우랄까지 안 달리면 항복 안 하긴 해요. 협력정부를 박았으면 모르겠는데 이 마이너 특이 협력정부 받기도 굉장히 버겁다는 거 아시나요? 협력정부가 생각보다 민간공장 진짜 진짜 많이 먹습니다. 협력정부 삼 단계 박잖아요? 나라 공장 멈춰요. 그래서 보통 이제 여유가 없다 싶으면은 협력정부를 안 박는다. 물론 이 모드에서 협력정부가 바뀔지 모르겠지만. 들어가. 그리고 우리 공군, 공군을 그래도 틈틈이 키워놨죠. 공군 아예 안 키우기는 좀 그래가지고. 아, 캅카스 제대로 잘 먹고 있고요. 에이아이들이 오늘따라 약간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주네. 나라가 많아서 그런가? 러시아의 항복도 현재 칠십일 퍼센트.
아직도? 이 북부 지역도 핵심주인가? 러시아시. 러시아는 문화가 어떻게 돼 있나? 아, 러시아도 문화가 다 다르네. 카자흐계, 뭐 코미계, 여기는 뭐 어? 무르만스크 쪽은 또 러시아계네? 막 키렐리아계, 핀란드계. 이야, 요런 디테일 나쁘지 않네요. 만든 사람이 열심히 만든 티가 난다. 지금 사실상 전세계 vs 러시아라 가지고 이거 보이시나요? 아시아도 적이고 유럽이 다 적입니다. 아메리카 서부 이 차 대륙군 어떻게 됐냐고. 잘 싸우고 있네요. 열심히 싸우시는 중. 뭐야? 아메리카 합병했어. 어? 제국연방? 영국이 뭐야? 영국이 미국 합병했는데? 어라? 뭐야 넌 처칠이야? 처칠 어딨어? 인도? 처칠이 인도에 있다고? 아, 인도에 계시는구나. 근데 이 모드도 제국연방이 있네. 이 모드 영국이 약간 저물어 가는 해 컨셉 아니었어? 어쨌든 <laughs> 대성하셨네요. 야, 그럼 영국 아메리카 핵심이냐? 이것만 볼까? 아메리카 핵심이네? 딕시계? 뭐야 사기야. 저물어 가도 태양은 태양이라고? 맞긴 해. 영국 공장 육백오십육 개. 와, 아메리카 통합했네. 빅토리아 여왕이 영국 다 살려놓고 돌아가셨네. 지금 보니까 위대한 업적을 하셨어. 기계로 목숨을 연명한 게 본인의 욕심이 아니라 나라를 위한 판단이었던 거야. 이 영국을 제국으로 만들기 위한 판단이었다고. 이야, 존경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빨리 항복해라. 폴란드 잔존군은 뭐야 지금 보니까. 아, 아까 그 폴란드 여기 있던 애들이 여기까지 간 거야? 아, 인력은 있니? 이렇게 영토 먹으면? 남은 인력 칠백팔십 명. 그치, 있을 리가 없지. 항복해 이 자식아. 러시아 항복도 구십 퍼센트. 핵기술. 핵기술 아니면은 카미카제. 다 별론데? 부대나 생성해. 들어가 들어가. 어, 미국은 뭐 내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우리 디시전 찍을 거 없지? 약간 게임이 특이하다. 딱히 디시전으로 뭔가 없어 의외로. 러시아 항복도 구십이 퍼센트. 러시아 이제 전선 유지할 군대도 없죠 사실? 땅이 너무 넓어가지고 러시아가 한 세 번쯤 포위 당하면은 바닐라에서도 약간 메롱메롱합니다. 그리고 우리 국기가 지금 보니까 살짝 내가 알고 있는 독일이랑 다르네. 아, 빅토에서 그 바이에른이 독일 통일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 되던데. 워해머 판타지 모드 갖고 오면 해주겠냐고? 그 호이로는 안 해봤는데 옛날에 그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란 게임 아시나요? 그 게임이 이제 워해머 판타지 모드가 있었는데 그거는 개인적으로 해봤을 때 재밌었습니다. 잘 만들면은 할지도? 중점이 찍을 거 이젠 경제 중점이나 치고. 자, 친구들 러시아 항복도 아 구십칠 퍼센트. 승점을 뭐 얼마나 따야 되는 거야? 이 노보니콜라옙스크 먹고. 아, 러시아는 너무 네이밍이 다 어려워. 바르나울 먹고. 땅? 이 모드도 아마 자동 협정일걸? 내가 알기로. 아까 게임 시작할 때 뭐 자동 협정이라 했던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근데 모드 특성상 자주 고장 나가지고 자동 협정 같은. 자, 러시아 항복도 구십구 퍼센트. 그리고 백 퍼센트가 되면서 평화회담. 난 땅 먹나? 나 땅 못 먹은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어, 유럽 조약이 이겼다고 하고요. 대전쟁의 종전! 우리는 제국에 충성한다. 제국이 우리의 검인 동시에 우리의 방패인 까닭이다. 하느님 국왕폐하의 국가를 위하여 라고 하면서 대전이 끝나고 우리가 영토를 좀 받습니다. 영토를 받긴 했거든? 근데 어, 어, 뭐야 뭐야 우크라이나가 생겼어. 어, 그리고 또 뭔가 렉이 걸리는 거 보니까 뭔가 또 힘내 컴퓨터야. 오, 러시아 분열. 제삼 차 동란의 시대. 우리가 참으로 아름다운 땅을 망쳤구나. 러시아 이렇게 분열됩니다. 굉장히 특이하게 분열됐네요. 약간 진짜 티엔오가 생각나는 그런 느낌? 핀란드도 독립했고 알라시오르다? 알라시오르다 뭔가 킹 같다. 자, 근데 이렇게 됐는데 이제 뭐 없나요? 끝이야? 나 이제 독일 못 먹어? 레알 끝임? 뭐 우크라이나 전쟁 났어. 러시아는 더 분열됐는데? 뭘 혹시 몰라 중점이 뭐가 추가됐을 수도 있어. 추가 안 됐고. 이게 독일을 죽이지 말고, 그러니까 독일 편에 붙지 말고 프랑스 편에 붙었어야 했을 것 같은데? 보니까. 자, 오늘 팍스 브리타니카 프로이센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생각보다 조건이 까다롭네요. 프랑스 편으로 독일을 죽이고 러시아라 프랑스를 죽이든가, 아니면은 독일이 망하고 프랑스가 망하기 전에 중점 찍어가지고 어떻게 쇼부를 봐야 되는데 이번에 아쉽게도 실패했습니다. 룰렛 투표로 걸린 국가는 무조건 하는 게 저희 국룰이니까요. 팍스 브리타니카 프로이센을 즐겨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칠팔로 유튜브 멤버십도 부탁드리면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유튜브 바이.